외국분들도 많네요. 어.
십삼월을 뜻하는 언디셈버는 완벽하지 않은 자연의 흐름 속에서 생겨나는 오차를 의미합니다.
어.
언디셈버의 열세 번째 존재라 할 수 있는 악의 신 서펜스 또한 트라움 대륙을 창조한 열두 신의 이면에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빛을 상징하는 열두 신과 어둠을 상징하는 서펜스는 불가분의 관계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다큐멘터리냐고.
서펜스를 없애기 위해서는 열두 존재도 사라져야 하지만 열두 존재가 부활하면 서펜스 역시 부활하게 됩니다.
둘 다 부활하면 안 되겠네.
선과 악, 빛과 어둠, 시작과 끝. 이와 같은 세계관 속에서 탄생한 서펜스의 서사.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다는 게임의 주제의식. 언디셈버는 이 모든 것의 은유이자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휴, 잘, 잘 세웠네. 기둥을.
디렉터 고인영입니다.
어.
지금부터 여러분이 궁금해하셨던 언디셈버의 개발 스토리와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중요하지. 맨 처음에 제일 불쌍하게 죽은 동물이잖아. 응? 아, 그래픽 이렇게 나오면 좋을 텐데. 좀 개선해갖고. 어, 좀 올라간 것 같기도 하고. 이야. 궁수가 참 좋았어요. 느낌이. 실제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높은 레벨까지 안 키워봐서 참 궁수가 좋아 보이더라고요. 레이드나 뭐 이런 거 할 때. 로그인 것 같고. 비꼬는 의견이 많을수록 기대치는 높은 거니까 출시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아이고야.
이제 한다. 인터뷰 파트 일.
언디셈버는 우리가 처음 알피지 게임을 접했을 때와 같이 신선한 재미와 몰입감을 전달하는 게임을 만들겠다는 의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언디셈버 개발진들은 알피지의 재미, 그 본질에 대해 고민했고 전장을 휩쓸고 나면 강해진다라는 단순하면서도 명료한 공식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요소는 최대한 배제하였고 모든 유저들이 더욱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언디셈버만의 재해석을 가미하고자 했습니다.
그래. 단순하더라고요, 느낌이.
끊임없이 자문하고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며 재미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전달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임. 그것이 바로 저희가 만들고자 했던 언디셈버입니다. 언디셈버의 지향점에 맞춰 개발하는 과정에서 반드시 지키고자 했던 가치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가치는 유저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게임을 즐길 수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에 피씨와 모바일에서 cross play가 가능하도록 멀티플랫폼 환경을 기반으로 개발하였고 하나의 계정으로 언제 어디서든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음.
두 번째 가치는 직접적인 컨트롤을 통해 얻는 몰입감입니다. 단순히 강해지는 것을 바라보는 게임이 아니라 직접적인 컨트롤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재미가 더 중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자동전투 기능을 지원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아, 확실히 뭐 박았어요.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에 오랜 시간 동안 고민을 거듭하였고 저희가 내린 결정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유저분들이 증명해 주시리라 믿고 과감하게 결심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 번째 가치는 낮은 진입 장벽과 자유도를 통해 스스로 만들어가는 즐거움입니다.
그래.
정해진 틀에 구애받지 않도록 클래스의 구분을 없애고 핵앤슬래시 장르적 특징인 복잡한 시스템을 직관성을 높여 진입 장벽을 낮추며 빌드의 다양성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보완하였습니다.
쉽더라고요.
언디셈버는 올해 시월에 있었던 언박싱 테스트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아, 재밌었죠.
테스트 기간 동안 많은 유저분들의 애정 어린 소중한 피드백을 얻을 수 있었고 앞으로 언디셈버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에 대해서도 되짚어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그 내용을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피씨 플랫폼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언디셈버는 멀티 플랫폼을 제공하기 위해 개발의 기준점을 모바일 device에 맞춰 개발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분들이 피씨 버전의 quality에 대한 우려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 맞아요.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하여 내린 결론은 플랫폼별로 좀 더 적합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얘기해 주시네. 음, 피씨에 좀 더 올려주겠다.
피씨 버전과 모바일 버전의 resource를 분리하는 방식으로 피씨 그래픽 quality를 확보하고 피씨 환경에 최적화된 유아이를 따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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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렇게 했었어야 맞아요. 오딘도 그렇고. 잘했네. 이, 이건 패치하면 더 좋아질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조작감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조작감은 깊이 있는 몰입감을 제공하기 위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투 조작의 재미를 한층 더 느끼실 수 있도록 시야거리를 확장했습니다.
그래, 그래. 맞아.
그리고 스킬 사용 후의 delay를 축소해 전투의 답답함을 해소하고 더욱 원활한 이동과 몬스터 targeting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한 시스템을 개선하였습니다.
이게 제일 컸어요. 이동 스킬이 이렇게 좀 되면 좋은데.
또한 속도감 있는 플레이 감각을 위해 이동 속도를 상향하여 전반적인 조작감에 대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너무 느려, 처음에.
마지막으로 좀 더 몰입감 있는 전투를 원하는 유저분들을 위해 컨트롤러를 지원할 예정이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아, 패드.
다음은 밸런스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과연 궁수 얘기 나올라나?
unboxing 테스트 당시 예상보다 많은 분들이 다양한 build를 시도하셨고 이 과정에서 많은 골드가 소요된다는 것을 파악했습니다. 이에 대한 유저분들의 니즈를 반영해 골드 밸런스와 룬 간의 밸런스 차이를 조절함으로써 더욱 다양한 build를 접하실 수 있도록 개선하였습니다.
아, 나이스.
대표적인 예로 enchant 시 필요한 골드를 삭제함으로써 enchant 컨텐츠에 좀 더 집중하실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이번 유비티를 진행하며 받은 피드백을 통해 저희가 느낄 수 있었던 부분은 같은 게임을 플레이함에도 무수히 많은 유저분들의 니즈들이 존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맞아. 마우스 완전 필요했어요.
언디셈버를 플레이하는 모든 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즐겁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우클릭 이동이 필요하단 거였는데, 아무튼
전투와 farming이라는 핵앤슬래시의 핵심적인 재미를 가미하여 만들어진 새로운 스타일의 알피지 게임 언디셈버, 그 주요 컨텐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반전이지.
언디셈버는 세계관을 바탕으로 에피소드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런칭에서는 에피소드 투까지 공개될 예정입니다.
투.
악이란 무엇인가를 고찰해 볼 수 있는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어.
언디셈버의 end 컨텐츠인 카오스 던전은 카오스 카드라는 아이템을 통해 입장할 수 있습니다. 카오스 카드에는 옵션이 존재하며 던전의 플레이 난이도를 높이는 제약이 붙습니다. 좀 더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카드의 tier와 등급, 옵션, 그리고 주어진 미션에 따라 보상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점점 강해지는 몬스터들과의 전투를 통해 희귀한 아이템을 farming하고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예, 강해지는 맛이 있게 만들었네요.
이 외에도 디펜스 모드인 결계의 첨탑, 유저 간 피브이피가 가능한 영광의 성전, 길드 간 경쟁 컨텐츠인 길드전장, 그리고 공격대를 구성해 거대 보스를 공략하는 raid와 같은 다양한 end 컨텐츠와 커뮤니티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단순히 성장 스펙을 올리기 위한 숙제형 컨텐츠가 아닌 언디셈버 안에서 유저분들이 보다 다양한 재미를 찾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의 컨텐츠를 준비하였습니다.
많이 했네.
저희는 언디셈버가 유저분들에게 늘 즐길 거리가 가득 찬 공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막 응애 게임인데 이 정도면 뭐 폰 지원도 되는데.
런칭 시 캐릭터는 레벨 백까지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액트 수량은 총 열 종, 룬은 이백사십 종이 공개되며 end 컨텐츠인 카오스 던전은 십일 tier까지 오픈될 예정이며 일반 던전 육십 종, 보스 던전 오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 레벨 이백사십 초. 십일 티어. 와, 맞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컨텐츠 중 길드 전장을 제외한 주요 컨텐츠들도 런칭 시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업데이트 방식은 컨텐츠의 추가와 확장 두 가지의 방향성을 가지고 진행될 예정입니다.
추가 확장.
컨텐츠 추가에 대한 방향성은 횡적 확장입니다. 신규 스킬룬과 링크룬, 그리고 새로운 던전 등이 추가가 되며 유저분들의 성장을 체감할 수 있는 도전형 컨텐츠들과 다양한 룰들을 바탕으로 다른 유저들과 경쟁하고 협동하는 컨텐츠들을 꾸준히 선보일 예정입니다. 컨텐츠 확장에 대한 방향성은 종적 확장입니다.
어,
새로운 시나리오, 더 높은 레벨과 장비, 그리고 성장 단계가 추가, 확장되며 확장 시 기존에 사용된 컨텐츠가 도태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연결고리를 충분히 고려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건 뭐,
특히 기존 도전을 더욱 어렵게 만들 다양한 도전 요소와 더불어 그에 걸맞는 다양한 성장 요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디셈버는 플레이를 통해 완성되는 게임입니다. 모든 컨텐츠는 플레이를 통해 접근이 가능하며 게임의 완성은 결국 유저 여러분들의 플레이를 통해 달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모든 유저분들의 플레이 스타일이 같지 않기에 본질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의 비엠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어, 제일 중요하다.
가장 기본이 되는 편의성 영역과 꾸미기를 비엠으로 준비 중입니다.
꾸미기.
창고나 인벤토리, 코스튬이나 포탈 외형 등의 요소들은 전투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는 않지만 개인의 만족도와 편의를 올리는 부분입니다.
그렇지. 이걸 비싸게 내면 되겠다.
더불어 유비티에 공개되었던 펫의 경우에도 스탯을 제외하고 편의적인 요소로만 구성하였습니다.
그래야 수익이 생기지. 아, 다행이네.
플레이의 가치를 높이는 상품들은 배틀 패스와 같은 방식이며 수동 전투 중심의 언디셈버에서 여러분의 플레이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야,
경매장은 재화의 순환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컨텐츠로서 이를 통해 모든 유저분들은 성장에 필요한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건, 그러니까, 어떻게 쓸 수 있지?
또한 경제의 순환 과정을 통해서 다양한 빌드에 도전해 볼 수 있는 루트를 제공하는 중요한 장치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과금해야만 이용할 수 있을지
오직 재미를 전달하기 위해 지키고자 했던 핵심 가치, 이 핵심 가치를 담기 위한 개발 과정에서의 수많은 고민, 그리고 유저분들의 소중한 의견까지 더해 탄생한 언디셈버는 유저분들에게 기존 게임과는 다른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것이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네.
단 한 번을 플레이하더라도 기대감을 안고 재미있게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아, 이미, 이미 갓게임이네.
감사합니다.
와, 스킨을 얼마에 낼지 모르겠는데, 이게 돈이 될지 모르겠네. 배틀 패스가 여러 개 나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내년 일월 십삼일. 한 달 남았네요. 딱 한 달. 아무튼 이제 한 달 좀 잘 기다렸다가 빌드 고민해서 다들 재밌게 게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와우.